그래도 뭐 지금 몇 시야? 6시니까 집에 가면 한 10시. 더. 그렇죠! 진빵하고 들어갑니다. 아, 낮엔 덥고 밤엔 춥고. 사실 여기 수심도 안 찍어봤어요. 이제 찍어봐야죠. 80만 나오면 무조건 해야 됩니다. 오, 진빵이요. 900m 될라나? 아직은 낮에는 많이 덥습니다. 밤엔 많이 춥고요. 그게 문제죠 이제. 파라솔 힘으로 서 있어요. 정말 뜨겁습니다. 사실 추천받은 자리는 이 자리가 아니거든요. 오, 수심 봐봐. 근데 사람이 그런 게 있잖아요. 내가 땡기는 자리 거기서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여기 앉았습니다. 조금만 손보면 될 것 같아요. 마르면 그냥 살리고요. 아, 힘들어. 아이 죽겠다. 긴팔 입으면 덥고 짧은 팔 입으면 춥고. 건너편에 계신 분들이 그러겠네요. 저는 고생하겠다. 당 보충 완료. 아, 아이스 워터. 소중합니다. 아직까지는 소중합니다. 이거 찾는다고 차에서 30분 뒤졌어요. 멍청하게. 와, 하나 남은 거. 작업을 하게 되면 진짜 불안하죠? 한 번씩. 진짜 저는 불안하거든요. 아, 밑밥 쳐야 됩니다. 왜 그러냐면 결국 저희가 글루텐 넣거나 옥수수도 다 밑밥이거든요. 이게 들어가서 애들도 뭐 인센티브가 있어야 올 거 아닙니까? 저는 하여튼 그렇게 생각합니다. 단점이자 장점이 하나인데 금방 풀립니다. 진짜 여름에는 이 조그만 하고 한 5분 지나잖아요. 이거 다 녹아버려요. 그래서 빨리빨리 이거는 해야 돼요. 여기 나오면은 진짜 끝날 것 같아요. 여기랑 여기 자연구멍.
와, 여기는 지금 그늘이에요. 건너편에 가보고 할 걸 그랬나 긴가민가 한데요. 왜냐면은 저기 두 분이 계실 때는 붕어 나온다는 소린데 자리를 만들어서 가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게 성공하면 대박인데 실패하면 또 쪽박이기 때문에 갈등이 생깁니다. 낚시하다 보면. 어우, 다 젖었어요. 안녕하세요, 플랜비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요, 부들과 마름이 잘 발달된 view가 멋진 소류지에 나왔습니다. 가을에 접어든 게 체감되는 그런 계절이에요. 밤에는 너무 춥습니다. 낮에는 덥고요. 가을이죠. 기온이 계속 내려가고 있고, 보시는 바와 같이 뒤에 있는 벼에는 알곡이 들어차고 있습니다. 이 저수지는 몇 번 와봤는데 이런 곳이 있다는 것은 사실 몰랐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저수지를 뭐 어디를 하나를 아시잖아요. 낚시 한 군데 가시면 거기만 이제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. 제가 다녀보니까 무궁무진한 포인트가 있고 무궁무진한 자리가 있는데 그걸 저희가 몰랐을 뿐이죠. 그래서 현지인 도움을 받아가지고 제가 하던 곳과 완전히 동떨어진, 하지만 더 아름다운 곳에 자리를 잡았습니다. 요즘에 지금 비도 자주 오고요. 그 다음에 기온이 급변해서 그런지 어떤지는 모르겠습니다. 사실 붕어 보기가 너무 힘드네요. 그래서 오늘은 8치, 9치 한 3, 4마리 정도 이렇게 봤으면 좋겠어요. 그 다음에 붕어보다도 더 멋진 찌올림을 봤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마음이 풍성해지는 포인트에서 멋진 찌올림과 함께하는 플랜비 낚시 지금부터 출발합니다. 왔습니다. 아우, 빠졌어. 우와. 아, 와. 지금 두 번째 입질이거든요. 아, 어떻게 할까? 여기 지금 입질을 놓치고 놔뒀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옥수수 갈아줄까 했는데 그대로 올려버립니다. 아, 아깝습니다. 첫 입질 걸었다 빠뜨렸습니다. 맞습니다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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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그렇죠. 오, 나옵니다. 나와. 아, 아, 첫 붕어입니다. 아, 얼굴 보기 진짜 힘들다 너. 보자. 어? 너 산란했어? 이 자식이 왜 이래. 8치 안 될 것 같은데요? 딱 23cm 될라나? 아유, 반갑다. 야, 너 얼굴 보기 보자. 빵은 진짜 좋네? 네, 정확하죠. 23cm. 아, 이 녀석 산란을 했나요? 너 누구랑 싸웠어? 네, 예, 멋진 찌올림 보신 녀석입니다. 보내주겠습니다. 아우, 배고파. 지금 11시입니다. 11시. 밥도 안 먹었어요. 오늘 지금 몸이 상당히 피곤합니다. 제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입질이 없어서 그런지 막 한 2시간 꾸벅꾸벅 피크타임 때 졸고 지금 그런 상황인데 밥도 못 먹고 있는데, 지금 밥을 라면이라도 끓여 먹으러 가야 되는지 굶을까 막 이런 생각도 들고 <laughs> 그렇습니다. 입질이 왔기 때문에 한번 조금 더 기다려 볼게요. 지금 글루텐을 지금 집어넣고 있거든요. 옥수수를 쓰다가, 아, 여기가 글루텐 또 잘 먹는다는 또 환자의 또 정보에 따라 가지고 글루텐을 지금 넣습니다. 그랬더니 확실히 입질이 들어왔네요. 맞습니다. 더, 더, 더 가져가, 더, 더. 그렇죠. 그렇죠. 아, 이 구멍만 나오네, 이 구멍. 아, 좋습니다. 오, 배 부러질라 그래요. 그렇죠. 아, 이거 효자 구멍이네요. 여기서만 나오네. 여기서만. 월척 안 되니? 9시 넘을 것 같습니다. 그래도. 야, 붕어 좋다. 와, 멋있다. 그래. <laughs> 이 맛이다, 이 맛, 이 맛. 아, 아저씨 라면 좀 먹자. 8, 9시? 26? 야, 26. 빵이 이런데 9시가 안 돼요. 보세요. 크, 멋있다, 진짜. 아, 보내주겠습니다. 야, <laughs> 참. 지금 얘네들은 다 바보입니다. 여기, 이거 왜 이래? 저 뭐지? 저 물방개인가? 저 왔대라 오라. 그러니까 지금 여기 파란 애들 있잖아요. 그린 칼라. 이 7대는 바보들이에요, 바보들. 전혀. 아, 잘못했네. 이 우안을 구멍을 하나 더 파서 두 대를 여기랑 여기를 쑤셔 넣었어야 되네요. 약간 안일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도 글루텐이 지금 잘 먹고 있어요. <laughs> 마늘 글루텐이가 잘 먹네. 아, 아침장에서 여기서 나오면 기가 막히겠는데, 이거 여기서.
좋습니다. 아, 배고파. 라면 끓여 먹으려고 할 때 라이징 하는 것 같아요. 수초 속에서. 아, 배는 더럽게 고픈데 환장하겠네 진짜. 배는 고프지, 낚시는 또 땡기지, 자리 비우면은 입질할 것 같지. 대 세팅을 좀 바꿔야겠습니다. 되지도 않는 거 장대 빼버리고 짧은 대로 수초에 붙여가지고 최대한 효과를 봐야 될 것 같아요. 우안에서 밖에 안 나올 것 같아요. 느낌에 딱 되지도 않는 애들 100명 투입하느니 되는 애들 한두 명 더 투입하는 게 낫죠. 배는 또 왜 이렇게 고픈 거야. 하기야 오늘 쫄쫄 굶고 밥 한 끼밖에 안 먹었거든요. 아이고 배고파. 낚시 안 될 때 꼭 먹을걸. 야, 난 나머지는 다 나가 찌그러져 있어. 지금 1시가 됐어요. 제가 패턴이 있어요. 가능하면 낚시 와서 3시간 이상 무조건 잔다. 가장 중요하게 제가 지키는 규칙입니다. 두 번째, 가능하면 밥을 굶지 않는다는데 오늘은 그걸 다 어겼습니다. 지금 오버페이스라면 안 좋죠 저한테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끊고 차가 좀 먼데 차에서 좀 잠을 좀 붙이고 새벽에 나와서 다시 아침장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좀 아쉬울 때 물러서고 하는데 오늘은 조금 욕심이 과했을 수도 있는데요. 아무튼 오버페이스를 했습니다. 아, 그 아까 챘어야 되네. 올라왔을 때. 아, 또 고기 뛰는 소리 나고. 아, 과감히 과감히 걷어야 됩니다. 차에서 잠을 잤거든요. 이게 사실 이렇게 노지에서 의지해서 이렇게 자는 게 사람한테는 되게 안 좋죠. 이슬도 많이 내리고 그 다음에 벌레도 많고 그래가지고 이제 가면서 고민이죠. 이제 장비를 다 놔두고 가니까 거기다가 낚싯대도 놓고 가잖아요. 그러니까 가방 안에는 또 상당히 많은 낚싯대가 들어있죠. 고민이죠. 이제 가방을 다시 가지고 갈까 차에. 그러니까 털리더라도 지금 세팅된 것만 털리고 나머지는 털리면 안 된다는 또 그런 생각도 있기 때문에 고민 고민하다 그냥 놓고 갔습니다. 근데 아침에 이제 새벽에 일어나서 이제 터벅터벅 걸어 나오잖아요. 그러다가 이제 멀리서부터 이제 장비가 보이고 낚싯대가 이제 있는 걸 보면 안도를 하게 되죠. 정신 나갔어요. 정신 나갔어. 아, 야, 아침에 두 번에 그걸 주는데도 놓쳤네요. 제가 요즘에 좀 상태가 안 좋습니다. 못 봤죠? 저게 왜 그러냐면 집중을 했으면 봤을 건데 자꾸 지금 좌안 찌가 올라올 것 같아가지고 기다리면 또 와요. 아, 저긴 좀 깊네. 맞습니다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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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그렇죠. 아, 이거 오늘 왜 이러죠? <laughs> 참나. 지금 제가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저도 몰랐던 가을 슬럼프가 있습니다. 아, 또 악몽이 떠오르네요. 첫 해부터 해가지고 추석이 다가오면은 그렇게 제가 붕어를 못 잡더라고요. 근데 어느 정도까지 갔었냐면 8년 꽝도 한번 해본 적이 있습니다. 뭐 저보다 더 많이 꽝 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게 뭐 8번을 가서 꽝을 쳤다. 진짜 미쳐버릴 것 같더라고요. 사람이 뭐 별의별 생각이 다 들어요. 뭐 한 3번까지는 그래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나만 치냐 뭐 이런 또 자신감도 근자감이라 그러죠. 근검 자신감도 난 잡을 수 있다는. 5번, 이거 잘해야겠다. 6번, 이건 아닌데. 7번, 큰일 났네. 8번, 와, 나 이거 붕어 못 잡는 거 아니야 이제? 이런 생각이 들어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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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여기가 효자지, 효자. 효자구멍. 이런 데에는 제가 보면 이제 동네 어르신들 있잖아요. 현지인 어르신들 포인트 이런 말을 하고 싶은데, 딱 보면 짧은데 2칸, 2칸 반, 뭐 1.8칸 이런 거 갖고 오셔가지고 뭐 땅꼬지 이렇게 꼽으셔가지고 혼자 조용히 낚시하시는데 굉장히 많이 잡으세요. 여기 이제 그런 포인트 같은 거죠. 누가 알겠어요, 여기 이렇게. 다음에 만약에 제가 여기 왔다, 요 구멍으로만 무슨 뭐 몇 대 깔아가지고 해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. 못하라 이렇게 많이 깔아가지고. 그래도 어저께 한 2시간 반, 3시간 잤어. 차에서. 차에서 자니까 그래도 그나마 난 거지. 배고파 밥을 안 먹었어. 그리고 어저께 자기랑 먹은 게 다야. 어떻게 하다 보니까 타이밍을 놓쳤네. 밥 먹을 타이밍을. 응, 알았어 내 사랑. 응. 그래도 뭐 지금 몇 시야? 6시니까 집에 가면 한 10시. 더, 더, 더. 그렇죠! 그렇죠! 아, 사모님 빠졌습니다. 아, 자기랑 통화해서 붕어는 잡았는데 빠졌어. 와, 허연 게 빠져버리네. 알았어. 응. 아, 와, 야, <laughs> 뭐, 그래도 뭐 입질 없는 것보다 100배 낫습니다. 더, 더, 더. 그렇죠. 그렇죠. 아, 좋다. 이야, 이거 떡붕어네. <laughs> 아니, 떡붕어가 찌를 이렇게 올립니까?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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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그렇죠. 으차. 대 마르면 이제 거들까 하고 있는데 따박따박 나와줍니다. 아, 떡이 붙었어요. <laughs> 떡붕어입니다, 떡. 아, 근데 떡붕어들이 입질이 상당히 좋네요. 야. <laughs> 제가 외모 지상주의는 아닌데 더 이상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. <laughs> 떡붕어 집어가 된 것 같은데요? 까딱도 안 하는 것보단 블루길이나 살치가 입질하는 게 낫고요. 블루길 살치가 입질하는 것보단 떡붕어가 입질하는 게 낫고요. 떡붕어 입질하는 것보다 최고 좋은 건 토종이겠죠. 근데 그래도 이렇게 찌올림 보면서 손맛도 느끼고 좋죠. 좋습니다. 네, 플랜비입니다. 이렇게 또 하룻밤 낚시가 끝이 났습니다. 어저께 저녁에는 졸음과 배고픔, 그 다음에 빈작에 허덕였죠. 야, 이거 집에 가서 치킨 한 마리 시켜가지고 소맥 말아먹고 자야 되나 막 이런 고민까지 올 정도로 조황이 너무 안 좋았었습니다. 그러다가 그래 12시까지 입질 없으면 가자, 오늘은 안 되는 것 같다, 이런 생각이 들 때쯤 8시에서 조금 빠지는 붕어를 잡았죠. 그리고 아침장 기대를 하고 밤낚시를 해봤는데요. 아, 이 정도면 괜찮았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항상 유튜브 보면 잘 잡는 분들은 굉장히 잘 잡으시잖아요. 아, 저 어떻게 저렇게 잘 잡지? 막 이런 생각 들고 나도 저러고 싶다 <laughs> 이런 상상도 한 번씩 해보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죠. 빵을 면했다는 거에도 감사할 그 정도의 조과, 항상 빈작에 시달리곤 합니다. 좀 다행스러웠던 거는 이렇게 작업한 데서 짧은 데에서 멋진 찌올림을 평소보다 많이 볼 수 있었다는 점, 그게 이번 낚시여행의 소득인 것 같아요. 이 포인트보다는 저렇게 좀 마름도 섞여 있고 view가 좋은 곳, 저기서 나올 줄 알았는데 아니었습니다. 바로 발밑에서 짧은 데에서 멋진 찌올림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. 여기서 낚시여행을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끝! 삑!